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이 두릅을 마지막으로 수확을 하고요. 가지를 잘라줄 예정입니다. 이렇게 이제 지금 두 번째 두릅이 좀 크게 자랐네요. 제가 좀 바빠서 빨리빨리 손을 못 썼더니 좀 크게 자랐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래 두릅이 뿌리에서 이제 또 올라오고 있고요. 이제 이 두릅이 이제 뿌리에서 바로 올라오는 두릅이요. 이 두릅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크기가 한 1m 이쪽 저쪽으로 자라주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두릅 가지를 자르고 나면요, 두릅 아래쪽에서 새 순이 나서 자라면은 이 두릅 역시 1m 이쪽 저쪽 그 정도 크기로 자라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제 생각대로 나무가 커줄지 안 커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작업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자란 두릅이요. 좀 굵은 것만 따고 여기 아래서 한 눈만 남길까요? 두 눈만 남길까? 전동 가위를 가져올 걸 그랬네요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이제 이 두릅이요. 이 두릅이 뭐 좀 아깝긴 하네요. 그래도 이제 뭐 어떻게 하겠어요. 이제 이 두릅을 이거는 자를까요? 네, 이거는 이제 버립니다. 뭐 식당을 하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이 이 두릅을 따다가 활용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만은, 이게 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이런 두릅은 잘못하면 주고 욕먹거든요. 그래서 뭐 좀 가까운 사람들한테 나눠 먹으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나눠주면은 고맙다고 할지 이런 두릅이나 준다고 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작업을 계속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